신심명 일. 지도무난 유혐간택. 至德无难为贤贱则이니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음이요 오직 간택함을 싫어할 뿐이니. 해설. 지극한 도란가 없는 지혜요. 가장 이상적인 삶이며 본래 지니고 있는 부처의 지혜를 말한다. 티끌만큼의 의혹도 없는 근본 지혜, 그것은 바로 간택함, 즉 이것과 저것, 옳고 그름, 좋고 나쁨, 선과 악, 이익과 손해 등 일상 가운데 언제나 선택을 필요로 하게 되는 그것으로서 삶의 지표를 만들고 개인과 집단적 이익을 통해 보다 나은 행복을 추구하려는 욕망의 실현에 앞선 선택을 말한다. 그러나 이러한 이기적 선택에 의한 삶은 필연적으로 타인과의 갈등을 양산하게 되고 대립적 사회상을 야기하여 지혜 안목을 가리게 되며 조화로움을 잃게 되므로 도리어 삶은 피폐해지고 크고 작은 갈등과 전쟁을 피할 수 없게 된다. 지극한 도는 이러한 이기적 삶의 간택을 싫어한다는 것이다. 그런 연고로 이분법적 사고와 행동을 벗어나 양극단을 놓아야만 한다. 즉, 이러한 편견에 떨어지지 않으려면 어느 한쪽을 선택해야만 하는 어리석음으로부터 벗어나 중도의 삶을 통하여 평등한 마음으로 조화로운 환경을 조성하고 손익, 계산이 우선하지 않아야 하며 인연에 따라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고 해야 하지 않아야 할 때 즉각 멈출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다. 이것이 바로 무상대도의 길이다. 이. 단막증애 통연명백. 단막증애하면 통연명백이니라. 다만 미워하고 사랑하지 않으면 명백히 밝은 것이라. 해설. 세간적 살림살이에서는 무엇을 선택하든 좋은 것과 싫은 것을 구분하고 취사 선택하게 되어 있다. 이것이 미워하고 사랑함을 낳게 된다. 사랑하면 애착하여 가지고 싶어 하고 미워하면 버리고 싶고 원망과 증오를 낳게 되는 것이 중생의 마음이다. 이러한 선택적 삶은 필연적으로 인과를 양산하게 된다. 원인종자를 만들고 주변 환경 조건이 도래하면 그 결과로서 과보를 낳는다. 그러나 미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벗어나면 툭 트인 지혜대도가 발현되어 미래에 대한 불안과 초조, 불확실성의 미혹적 삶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이다. 불자가 되어 부처만 좋아하고 마구니를 싫어한다거나 세간 법을 멀리하고 출세간 법에만 머문다거나 지혜는 좋아하고 번뇌를 싫어하는 것도 모두가 다 편견에 떨어지는 소견이니 무상대도와는 더욱 멀어지는 행각이다.